안녕하십니까. 속속TV 박병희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기흥역에 있는 6개 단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지도에서 쭉 보면서 어떤 평형이 있고 어떻게 세대수가 구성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 전체적으로 비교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흥역 6개 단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있는 게 여기 힐스테이트 기흥이고요. 여기가 기흥역 롯데캐슬, 여기가 지웰 푸르지오고요. 더샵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이 센트럴 푸르지오, 그리고 여기가 파크 푸르지오, 이렇게 총 6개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힐스테이트 기흥은요, 1층부터 4층까지가 주차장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2층이 바로 AK플라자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AK플라자로 슬리퍼 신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슬세권이라고 그러고요. 아시겠지만 여기에 보시면 스타벅스가 블랙 라벨 붙은 그 리저브 스타벅스가 있죠. 네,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 많이 모여 있는 곳이고 평상시에 잘못 가면 자리도 없어요. 네, 그런 곳이 여기 있습니다. 자, 기흥역에서 연결되는 건 또 이 AK플라자에서 연결되다 보니까 역에서 집까지 그대로 연결된다라는, 지하철 타고 그냥 외부 안 나가고 바로 연결된다는 거. 그러니까 눈이나 비가 왔을 때, 요새같이 갑자기 눈 오면은 되게 미끄럽잖아요. 그럴 때에도 집까지 그냥 연결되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총 세대수가 976세대고요. 976세대에 여기에 72제곱미터, 그리고 84제곱미터, 그리고 95제곱미터가 이렇게 세 가지 평형이 있습니다. 옛날로 따지면 이게 30평, 35평, 40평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역에 가까운 곳, 그곳은 기흥역 롯데입니다. 롯데캐슬 레이시티인데 여기는 오피스텔이 조금 주력이에요. 그래서 오피스텔이 430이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는 260세대입니다. 자, 요게 아파트고요. 이게 오피스텔이고요. 오피스텔 숫자가 더 많죠. 그 많은 이유는 여기가 원룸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아주 조그만 원룸으로 다 되어 있고요. 아파트는 260세대가 전부 다 84만 있어요. 네, 단일 평형입니다. 물론 맨 꼭대기에 펜트하우스 큰 거 있죠. 그거는 이제 분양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 나온 물건이 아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84 단일 평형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기흥역 이제 지웰 푸르지오가 있는데요. 지웰 푸르지오는 여기 103동하고 106동이 오피스텔이에요. 네, 오피스텔 숫자가 162실인데 여기 오피스텔은 전부 다 84예요. 84제곱미터. 그리고 아파트도 84제곱미터만 있습니다. 그래서 아파트가 총 561세대예요. 자, 그러면 오피스텔하고 아파트하고 둘 다 84제곱미터네요. 그럼 둘 다 같은 거 아니에요? 네, 같지가 않고요. 오피스텔 84라는 거는 원래 발코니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확장되어 있는 게 84제곱미터 전용인 거고요. 아파트는 원래 발코니를 제외한, 서비스 면적을 제외한 기본 전용 면적만 84제곱미터예요. 근데 요새 다 확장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발코니와 서비스 면적이 전부 다 확장되어 있어서 여기 있는 오피스텔 84보다는 훨씬 더 넓은 곳이 바로 이 아파트형 84제곱미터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더샵을 한번 가볼게요. 더샵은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에 오피스텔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오피스텔, 이쪽에는 아파트. 아파트는 총 1219세대로 여기 전체 중에 두 번째로 큰 아파트예요. 자, 그리고 오피스텔은 175실인데요. 오피스텔은 전부 다 59제곱미터예요. 그러니까 아파트로 치면은 한 18평 정도 되는, 예, 그 정도 투룸 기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파트는요, 1219세대인데 여기에 아까 힐스테이트하고 되게 비슷해요. 72제곱미터 있고요. 84제곱미터 있고요. 94제곱미터 있어요. 그래서 평형이 비슷하죠? 여기가 30평, 35평, 40평 이렇게 들어가는 곳이 바로 더샵입니다. 더샵의 특징은요, 일조가 잘 들고 널찍널찍하게 동간격이 넓어요. 그래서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아파트고요. 저희 부동산이 바로 요 자리, 전체 6개 중에 딱 요 자리에 있습니다. 이따가 다시 한번 표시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번에 넘어가서 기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를 볼 건데요. 이쪽은요, 좋은 점이 수원 CC뷰가 굉장히 잘 보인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게 의외로 리조트 같은 느낌을 나게 해줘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6개 단지 중에 제일 커요. 아파트가, 자, 오피스텔이 이쪽에 있고요. 여기에 오피스텔이 있고요. 아파트가 총 1316세대가 있어요. 여기는 전부 84제곱미터 단일 면적이에요. 그래서 타입은 여러 가지에서 전부 다 단일 84제곱미터입니다. 35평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오피스텔은요, 182실이 있는데 오피스텔이 59제곱미터, 69제곱미터, 그리고 84제곱미터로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예, 조금 조금 차이니까 요거는 그냥 요 정도가 있다라고만 설명하고 갈게요. 아까 요 말씀드린 대로 지웰 말씀드린 대로 84가 아파트 84하고는 비교 안 되고 훨씬 작아요. 네, 그거 알고 계시고요. 자, 파크 푸르지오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파크 푸르지오의 최대 장점은요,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 초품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 하나가 오피스텔이에요. 자, 아파트는요, 네, 세 가지가 있는데요. 73이 있고요. 그리고 84제곱미터, 그리고 114제곱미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똑같죠? 30평, 그리고 35평. 근데 여기가 48평이에요. 네, 좀 굉장히 크고요. 여기가 마치 리조트의 창처럼 이렇게 넓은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수원 CC가 그냥 쫙 펼쳐져요. 그림같이 펼쳐져요. 네. 로망인 집입니다. 네, 딱 보시면 여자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리조트 같은 집, 호텔 같은 집, 그런 집이에요. 자, 오피스텔 보겠습니다. 오피스텔 보시면요, 여기는 59하고 84하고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가지 타입은 여기랑 비슷하죠? 네, 센트럴 오피스텔이랑 여기랑 비슷하죠? 여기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역시 여기 마찬가지예요. 요 84는 아파트 84하고는 달라요. 그리고 파크의 특징은 73제곱미터가 여기 305동에 다 모여 있다는 점, 네, 그 점이 특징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지금 전체 아파트 지금 전체 훑어드렸는데요. 한번 싹 지우고 보시면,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힐스테이트, 롯데캐슬, 지웰 푸르지오, 그리고 여기가 더샵이고요. 센트럴 푸르지오, 파크 푸르지오 이렇게 총 6개 단지가 있고요. 이 전체의 중심인 여기, 전체 딱 보면 여기가 중심이죠? 여기에 저희 부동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찾으실 때는 더샵 부동산을 찾아주시면 돼요. 자, 지금까지 기흥역 6개 단지 보셨습니다. 자, 기흥역 6개 단지의 중심에는 더샵 부동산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기흥역에 궁금한 점 있을 때는요, 더샵 부동산 여기 밑에 여기 전화번호 나와 있죠? 네. 여기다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